나이스! 자, 이거 구자 광어. 구자 광어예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광어 탐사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영흥도에서 출항을 했고요. 지난주에는 광어 얼굴을 못 봤는데 오늘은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헐. 오, 저기도 히트! 자, 한 67, 7자 정도 되는 광어 하나 나왔네요. 지금.
축하드립니다.
치워놓고 놀면 되지.
쪽에서 이제 놀면서.
나이스!
아, 뭐야.
우후, 왔습니다.
속지 마요.
아니야, 뻥대 아니어도 이미 사이즈야.
네, 속지 마요. 속지 마. 아니, 근데 강원이 맞긴 한데, 워낙에.
여러분, 하나 왔습니다. 영흥도 아라 2호에서 저 인천에서 첫 광어 나왔는데, 자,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좀 되는 것 같아요. 드래그 좀 많이 풀어놓긴 했는데 30m 안 올라오네요.
뭐야. 입질 왔어?
오케이.
오, 나이스.
자, 여러분, 자, 인천권에서 나온 올해 2023년도 첫 대광어 사이즈는 73 나왔습니다. 73. 손만 아주 끝내주게 때려줬어요. 73. 아, 혹한의 날씨다. 혹한의 날씨야.
자, 바람이 너무 세네요. 이번엔 마지막 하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에서 지금 9자도 나왔고 75, 73 많이 나왔네요.
사무장님 잠깐만 와보실래요?
아, 인천권이 이제 조황이 살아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다음 물때에 대광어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오셔가지고 인생 광어 한 번씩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그래도 오늘 탐사 나와서 73짜리 광어 하나 잡아가지고 기분 좋고요. 아쉽죠. 오늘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만 철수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출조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asps> 9자 나왔어, 대박. 웬일이야, 웬일이야.
좋은데, 와.